오늘 이 거짓 선지자에 대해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 땅의 모습을 보면서 참 진실과 거짓의 싸움에 거짓이 다 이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참 심령이 상해옵니다마는 반드시 거짓은 그 끝에 멸망뿐입니다. 오늘 또 이 땅에는 많은 거짓자들이 또 세상의 거짓자들만 아니라 말씀의 거짓자들도 하나님 보내지 않았는데도 보냈다고 하는 거짓자들도 수없이 많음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이제 내일 모레가 추석이라 그래. 추석이라. 근데 이 절기가 우리나라에도 절기가 삼 대 절기가 있어요. 삼 대 절기가 무슨 절기예요? 우리나라 절기가 혹시 아시면 한번 얘기해 보자. 응? 우리나라의 삼 대 절기가 뭔가? 응? 뭐라고? 어, 어, 할렐루야. 왜 단오는 왜 절기요? 응, 단오가 왜 절기요? 응. 예, 제가 물어보니까 이제 제가 이 성경적인 것을 가만히 보면서 이게 우리가 이제 왜곡된 역사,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이 설하고 단오는 사실은 설, 단오 이 추석은 언제부터 시작했냐면 고려 쪽부터 이것이 나왔는데 그 고려에서부터 나와서 우리가 통일신라를 이루면서 그 얘기가 이제 전체적으로 추석까지 아우러지는 얘기가 내가 역사서를 좀 뒤져보니까 그렇더라고. 그런데 이 고대, 우리가 고대 유적에는 뭐라고 보였냐면 풍농제래, 풍농제. 이 쉽게 말해서 이 추수감사제, 추석을 추수감사제 이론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성경적인 걸 감아보니까 왜 우리나라는 설과 조금 전에 얘기했던 단오와 이 얘기를 이렇게 했는가 하고 가만히 보니까 설이란 건 새롭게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을 보면은 유월절에 맞먹은 모습이고, 그 다음에 우리에게 단오라고 얘기하는 건 맥추감사절, 성경에 얘기하면 맥추감사절 그 시기가 음력 오월 초하루니까 그때 시기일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시기적으로 이렇게 풀어보는 거예요. 이제 그런 모습이 이렇게 역사를 우리가 정확히 알지 못하다 보니까 이게 우리나라의 역사로 우리나라의 절기가 이렇게 됐다는 걸 우선 한번 말씀을 드리고, 이 땅에 거짓자들의 우리가 이 칼부림으로 진실한 자들이 엎드려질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거짓과 진실은 가려지며 이 땅에 악을 행하는 자들로 불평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악을 행하는 자들이 막 그냥 사춤을 추는 것 같고 다 이긴 것 같습니다.
참 개인적인 것으로 보면 마음도 상하고 이게 대한민국의 사법이 이 정도인가 싶은 것이 참 그렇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성경은 악과 선을 구별하는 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먼저 시편 삼십칠 편 일 절의 말씀을 한번 봅니다.
행악자를 인하여 불평하여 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를 투기하지 말지어다. 아멘.
아멘. 악을 행하는 자들로 상하지 말고 불평하지 마라. 오늘 하나님 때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줄 기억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잠언서 이십사 장 일 절로 이 절에 말씀하십니다.
너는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며 그와 함께 있기도 원하지 말지어다. 그들의 마음은 강포를 품고 그 입술은 잔해를 말함이니라. 아멘.
아멘. 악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라. 악한 자들의 잘 되는 것 같은 것에 너무 마음 상하지 말라. 하나님은 더 많은 걸, 더, 더 큰 걸 준비하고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저 악한 자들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가 있다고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에 말씀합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아멘.
아멘.
이 땅의 거짓 선지자들의 정체는 노략질하는 이리라는 것입니다. 이 땅의 거짓 지도자들은 노략질하는 이리인 줄 우리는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속에서도 거짓 선지자는 스스로 자칭하여 자기들이 선지자들라고 말하고, 거짓자들은 스스로가 그렇게 말하고, 하나님이 보내지 않으셨는데 하나님이 보낸 자가 아니면서도 보낸 자라 오늘 육 절에 말씀하신 것 같이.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고 하는 자들이 허탄한 것과 거짓된 점괘를 보며 사람으로 그 말이 굳게 이루기를 바라게 하거니와 여호와가 보낸 자가 아니라. 아멘.
아멘. 거짓자들은 스스로 속이고 하나님을 속이는 자들인데 자기 양심을 속이는 자들, 자기 양심을 속이고 백성들을 속이는 자들, 이들은 하나님 보내신 자들이 아닌 자들이에요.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일 절에 보면 많은 사람을 미혹케 한다 그랬어요. 많은 사람을. 그래서 이 땅에 지금 거짓이 횡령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미혹되고 있어요. 교회가 교회되지 못하고 예배가 예배되지 못하고 신앙이 신앙의 본질을 잃어버려가는 모습을 우리 많은 거짓자들로부터 미혹당하고 있음을 성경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게 하겠으며. 아멘.
아멘.
거짓 사람들이 많이 일어나서 사람을 미혹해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진실이 뭔지 거짓이 뭔지 분별할 수 없도록 그렇게 미혹하는 것에서 저와 여러분의 눈이 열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예레미야서 이십팔 장 십오 절을 봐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데도 거짓으로 하는 얘기를 봐봐요. 예레미야서 이십팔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선지자 예레미야가 선지자 하나냐에게 이르되 하나냐여 들으라. 여호와께서 너를 보내지 아니하셨거늘 네가 이 백성으로 거짓을 믿게 하는도다.
아멘.
아멘.
하나님이 보내지 아니했음에도 하나님 보냈다 거짓말하는 자야. 이 백성을 믿게 하는 자요. 그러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선지자의 이름으로 지금 이 백성들의 눈과 귀를 막고 어리석음의 길로 인도하고 있음을 우리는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거짓 선지자가 이 세상에 가득 찰 때 거짓 선생으로 오는 것은 결국 멸망에 이른다는 사실을 기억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예, 에스겔서 십삼 장 십구 절 말씀. 에스겔서 십삼 장 십구 절 말씀.
너희가 두어 움큼 보리와 두어 조각 떡을 위하여 나를 내 백성 가운데서 욕되게 하여 거짓을, 거짓말을 곧이 듣는 내 백성에게 너희가 거짓말을 지어서 죽지 아니할 영혼을 죽이고 살지 못할 영혼을 살리는도다.
아멘.
아멘.
거짓자들은 두엉큼의 보리라는 것은 경제적인 물질간으로 사람들을 속이고 그 속에서 죽을 영혼을 죽지 않기를 사기치는 일에서부터 깨어있으라고 성경 가르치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땅은 거짓 선생으로 가득 찰 때 거짓의 위선자들, 그래서 거짓의 멸망이 이르는 것이 오늘 베드로후서 이 장 일 절 말씀.
그러나 민간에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었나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저희는 멸망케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 자기들을 사신 주를 부인하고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라. 아멘.
아멘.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앞당기는 자들이다. 우리가 지금 이 땅에 거짓과 이 위선이 얼마나 심한지 몰라요. 거짓으로 나라의 백성을 속이고 배반한 자들이 거짓 선지자 나라와 민족을 가장해 사랑한 같이 말이고, 사랑하는 것 같지만 지금 울산도 지금 정확한 것은 제가 다 조사를 못 해봤습니다만 엊그저께 저한테 고발이 하나 들어온 것이 청년 페스티벌이라고 일회가 시작됐는데 그 청년 페스티벌 그 중심이 바로 신천지 아이들이 중심이 되고 청년 중심이 돼갖고 지금 이 울산의 시장서부터 다 모여서 잔치를 했다. 근데 거기 회장이 바로 신천지 무슨 파 누구라고까지는 얘기를 하는데 아직 정확하게 제가 확인이 되지 않아서 지금 확인시키고 있는 중. 이 땅에 많은 미혹자들이 품위가 있고 또 온갖 몸짓으로 지적인 경륜을 활용함으로써 많은 사람들을 미혹해 하는 거예요. 지금도 이 땅에 우리가 거짓 이단만 그런 게 아니라 이 땅에 지금 이 온 나라를 시끄럽게 하는 일들을 봐봐요. 거짓자들이 오히려 더 품이 있고 막 그냥 어떤 자들은 생깡패 같은 것들이 이런 것들이 일어나서 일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의 모습으로 백성을 유혹시키고 그래서 결국은 신앙적 타락, 도덕적 타락, 세상의 타락으로 얻어 들어가는 이 나라의 민족의 배신자들이 바로 이런 자들이 거짓자들이, 거짓 지도자들이, 미혹하는 자들이 우죽순으로 일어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반드시 거짓 선지자가 이 땅에 이 세상에 왔음을 우리는 분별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한일서 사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시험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니라. 아멘.
아멘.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을 우리가 잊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영적 분별력을 바로 가져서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이 저희 것이 아니랬어요. 예수 믿는다고 십자가만 달아놨다고 다 신앙이 있는 것이 아니라 진리를 바로 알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 신명기 십팔 장 이십 절 말씀 한번 봅니다. 하나님 거짓 선지자를 반드시 죽인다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신명기 십팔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내가 고하라고 명하지 아니한 말을 어떤 선지자가 만일 방자히 내 이름으로 고하든지 다른 신들의 이름으로 말하면 그 선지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여기에 말씀에 내가 고하라 명하지 아니한 말을 어떤 선지자가 방자히 내 이름으로 고하든지 다른 신들의 이름으로 말하면 그 선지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우리가 육신의 죽임만 당하는 것, 영원한 지옥불에 던진다는 것을 기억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성경 말씀 또 한번 찾아봅니다. 성경 말씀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 절 말씀입니다.
또 저희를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지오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아멘.
아멘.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지우니 마귀가 인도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갈 것이니 거기는 짐승과 같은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선지자래도 오늘 어디에? 지옥불에 던져진다. 거짓자들은 던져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들로 하여금 국적으로부터 제적시키며 버리고 언약의 백성 공동체에서 축출시켜버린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연을 동원하여 진멸하신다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인 줄 기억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반드시 거짓자들은 지옥불에 던져짐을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그러면 참, 참은 뭐냐? 참 선지자는 뭐냐? 예레미야 이십육 장 이 절 말씀이.
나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라. 너는 여호와의 집 뜰에 서서 유다 모든 성읍에서 여호와의 집에 와서 경배하는 자에게 내가 네게 명하여 이르게 한 모든 말을 고하되 한 말도 감하지 말라.
아멘. 하나님이 세우신 참종은 하나님이 전한 말을 더하거나 빼지 않고 그대로 전하는 게 참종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즘 성도들의 눈치를 보느라고 성도들의 귀를 즐겁게 하느라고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세상 풍요에 대한 그냥 성령의 충만함이 아니라 사람의 눈치에 충만해서 전해지는 말은 가짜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골수를 쪼개기까지 성령의 검은 예리한 것인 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가감하지 않아서 우리가 속지 않는 그런 신앙인이 되셔야 돼요. 그저 불쌍하고 그저 어렵고 이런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 그대로 전해 받아서 고침받고 새로워지고 그 뜻을 감당하는 자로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참선자는 목숨을 내놓고 바른 일을 전해야 되는 거예요. 영혼을 붙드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자가 되신다. 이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의 소리인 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레미야서 이십육 장 십사 절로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보라, 나는 너희 손에 있으니 너희 소견에 선한 대로 옳은 대로 하려니와 너희는 분명히 알라. 너희가 나를 죽이면 정령이 무지한 피로 너희 몸과 이 성과 이 성 거민에게로 돌아가게 하리라. 이는 여호와께서 진실로 나를 보내사 이 모든 말을 너희 귀에 이르게 하셨음이니라.
아멘.
아멘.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늘 십사 절 말씀 다시 한번 올려봐요. 십사 절 말씀. 인생들은 다 자기, 자기 하기 좋은 대로 자기 소견에 선한 대로 옳은 대로 하려니와. 오늘 하나님의 참종은 목숨을 걸고 주의 말씀을 온전히 전하는 것이요. 할렐루야. 그래서 그 말씀을 받는 자와 받지 아니하는 자는 엄청난 차이가 오는 거죠. 그래서 성취함이 없으면 두려워하지 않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그 일을 이루는 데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선지자의 입술을 통해서 말씀하는 걸 하나님 이루시는 거예요. 주의 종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걸 하나님 이루어가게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신명기 열여덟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만일 선지자가 있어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한 일에 증언도 없고 성취함도 없으면 이는 여호와의 말씀하신 것이 아니요 그 선지자가 방자히 한 말이니 너는 그를 두려워 말지니라.
아멘.
아멘.
선지자의 말이 하나님의 말이기 때문에 성취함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있은 것은 오늘 하나님께서 이를 이루시는 하나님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똑똑히 가르쳐 주시는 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왜? 하나님의 합한 자를 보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합한 자를 보내시기 때문에. 예레미야서 삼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내가 또 내 마음에 합하는 목자를 너희에게 주리니 그들이 지식과 명철로 너희를 양육하리라.
아멘.
아멘.
하나님의 합한 자를 우리에게 주셔서 성령이 주신 지식과 명철로 양육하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바로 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합한 자를 보내서 홀로 두지 않겠다고 요한복음 팔 장 이십팔 절로 이십구 절에 말씀하십니다.
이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는 인자를 든 후에 내가 그인 줄 알고 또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오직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이런 것을 말하는 줄도 알리라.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내가 항상 그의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하니라.
아멘.
하나님 합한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영이 함께하는 것이다. 홀로 두지 아니하시고 홀로 두지 아니하시고 그의 기뻐하는 일을 행하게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선지자, 하나님이 보낸 사람은 어떠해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행하게 하느니라. 우리 인생은 사람을 기쁘게 하는데 초점을 맞추려고 하지만 신앙의 본질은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데 초점을 맞춰야 돼요. 하나님이 기쁘시게 하는 일을 행할 수 있는 신앙의 고백이 우리 안에 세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홀로 두지 아니하시기 때문에, 홀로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기 때문에, 동행하여 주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아멘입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 십 절에 내 안에서 일하신다고 말씀하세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 절 말씀이.
나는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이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아멘.
아멘. 오늘 하나님의 일을 그 안에서 일하시는 것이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주여 주여 다 말씀한다고 해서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불법을 행하는 자의 내게서 떠나가라고 마태복음에 말씀하시잖아요. 근데 또 마태복음 칠 장 십육 절로 십칠 절에 보면은 그 열매를 보면 거짓인 자를 알 수 있다고 말한 것이에요. 마태복음 칠 장 십육 절로 십칠 절 말씀이.
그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아멘.
아멘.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것은 좋은 나무가 내는 거고, 다시 말하면 참 선지자의 입술을 하나님이 동행해서 그 안에서 일하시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고, 거짓 선지자의 열매는 못된 나무에 나쁜 열매를 맺는 것은 반드시 죽임을 당하리라. 할렐루야. 이것이 이 땅에 주어진 오늘의 주님의 말씀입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거짓 선지자들을 물리칠 수 있을까? 거짓자들을 어떻게 하면 물리칠 수 있을까? 여러분, 신앙 안에 있으면서도 많이 미혹되잖아요. 우리가 주 안에 산다고 하면서 얼마나 많이 미혹됩니까? 이것은 우리가 말씀에 굳게 선다 하면서도 말씀에 굳게 서지 못하기 때문에, 말씀에 서지 못하기 때문에 시험 들고 그 시험 때문에 본질을 잃어버리고 진리를 잃어버리고 본질이 아닌 비본질 때문에 상하고 무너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결코 거짓자들을 이겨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니까 생명을 걸고 지키는 거예요. 저는 그런 경험이 있잖아요. 우리 안에서 모든 일은 이 죄가 이게 범죄고 죄라면은 내가 했노라. 다른 사람의 죄가 아니고 내가 했노라. 근데 어떤 사람은 보니까 요새 나는 잘 모르니 다 밑에서 했습니다. 다 바가지 씌우더라고. 근데 나는 내가 했노라. 죄가 된다면 내가 했노라. 책임내가 책임지는 사람이 돼야지. 이 세상의 지도자고 앞서서 이끄는 자가 나는 모르는 자들이 다 했습니다. 참 이런데도 이 세상에 거짓자들이 만연하는 것을 보면서 가슴 아픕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 바로 서면 속지 않습니다. 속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의 테두리를 벗어나기 때문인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의 테두리만 안에 있다면 분명히 공과 불은 우리는 분명히 가릴 수 있습니다. 기사와 이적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나면 하나님의 것이 아니기 때문에 말씀 안에 거할 수 있는 진리가 본질이 우리 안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공동체 속에 이루어져가는 일들이 위선적인 것과 가식적인 것이 주가 돼서는 안 되고, 오늘 우리 안에 성령의 은혜, 믿음의 사랑으로 가득 찰 때 우리 내 이웃을 사랑하는 수평적인 사랑과 오직 하나님 한 분 수직적인 사랑이 뭉쳐질 때 거짓을 온전히 물리쳐낼 수 있음을 확신합니다. 이 땅의 진실을 지키는 하늘의 말씀, 하늘의 명령을 지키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론의 말씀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의 예나 오늘이나 광명의 천사로 위장하고 동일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떠난 자됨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비스무리하다는 것 아니에요. 정확해야 돼요. 거짓 선지자들은 자신들이 가장 진실한 양 위선을 떨고 허세를 떨지만 항상 거짓으로 끝을 낸다는 걸 기억하시고 말씀의 열매를 찾고 입술의 열매를 찾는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